가을비가 추적이던 어느 날 저는 우산도 제대로 못 쓰고 아들 집 앞에 섰습니다. 며칠 전 손녀가 전화를 했거든요. 할머니, 아빠가 요즘 집에 안 들어와요. 저 혼자 자야 해요. 그 말이 마음에 콕 박혀 밤새 잠을 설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조심스레 문을 열자 작은 아이는 텔레비전 불빛에 의지한 채 소파에서 웅크려 있었습니다. 우리 민지가 왜 여기 혼자 있니? 묻자 아이는 눈을 비비며 말했습니다. 엄마는 오래전에 나갔고 아빠는 나한테 말도 없이 안 와요. 그제야 알았습니다. 며느리는 이미 집을 떠났고 아들은 빚에 쫓겨 사라졌다는 것을요. 냉장고에는 시들어버린 반찬 몇 개만 남아 있었습니다. 민지는 그걸 꺼내놓으며 할머니 괜찮아요. 저 혼자 밥 먹을 줄 알아요. 하고 애써 웃었지만 그 모습은 제 가슴을 철렁 내려앉게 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손녀의 손을 꼭 잡고 집으로 데려왔습니다. 그리고 다음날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죠. 너 아빠라는 이름을 감히 입에 올릴 수 있니? 내 아이가 굶고 있는 걸 알기나 해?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엄마 나도 너무 힘들어요. 나중에 얘기해요. 그 한마디뿐이었습니다. 그 뒤로 아들은 소식이 끊겼고 민지는 제 집에서 새 학기를 시작했습니다. 스스로 숙제하고 학교에서 돌아오면 할머니 하며 안기는 그 아이를 볼 때마다 마음 한켠이 무너져 내리면서도 동시에 따뜻해졌습니다. 며칠 전에는 학교에서 상장을 받아왔습니다. 참 잘했어요. 라는 글씨가 적힌 종이를 들고 와서 할머니, 저 잘했죠? 하는데 저는 결국 눈물을 쏟고 말았습니다. 여러분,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. 가족이란 결국 끝까지 곁에 남아주는 사람이란 걸요. 그리고 지금 제게 살아갈 힘을 주는 건 다름 아닌 손녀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가족이란 여러분께 어떤 의미인가요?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.